안녕하세요. 김선미원장입니다. 어, 요즘 날씨도 조금 풀리는 듯 하니까 몸 좀 찌뿌둥하시고 또 여러 가지 상황상 많이 집에 있으셔야 되고 활동을 좀 많이 못 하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활력을 좀 높여줄 수 있는 간단한 시리즈 어, 동작을 좀 할까 합니다. 역동적인 것도 있고요. 무리는 하지 마시고 호흡과 동작 일치를 잘 맞추시면 됩니다. 우선은요, 어, 기어가는 자세 할까요? 음, 팔 안을 서로 마주 보시고 손가락 다 벌리셔서요. 열 개 손가락을 꼼꼼하게 다 바닥에 누른다 생각하세요. 무릎도 발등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허리를 평평하게 놓으세요. 지금 전체 몸 사이즈가 이렇게 깔아앉는 게 아니라 몸을 붕 띄운다 생각하고 가슴을 겨드랑이 안까지 쫙 피세요. 등판도 피시고 턱도 살짝 뒷목도요. 숨 쉬어보세요. 허리가 무너지지 않아요? 숨 고르기. 이제는 다섯 개 발가락 한번 꺾어볼까요? 숨 들어 마시고 발가락 끝에 힘 주세요. 내쉬 발가락 끝을 끝까지 꾹꾹 누르는 느낌, 엉덩이를 뒤꿈치까지 쫙 끌어내리겠습니다. 지금 종아리 허벅지 아주 단단해요. 활력을 넣어주려면 하체 힘이 대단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발끝을 살짝 밀어볼까요? 힙을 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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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금을 쫙 펴보세요. 체중을 약간 뒤로 살짝 더 밀어줄 수 있고요. 뒤로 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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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발 뒤꿈치가 눌러지고요. 가슴 펴고 등 펴고 척추 전체를 쭉 늘려보세요. 숨 쉬기를. 여러분 팔도간 겨드랑이 안까지 더 확장할 수 있도록 하세요. 호흡 조절. 셋, 둘, 가슴 펴고 등 피세요. 손으로 버티는 거 아닙니다. 하나, 들숨에 살짝 뒤꿈치 한번 들어볼까요? 왼쪽 다리를 천천히 위로 사선 향해 쭉 뻗어보세요. 겨드랑이 공간, 등판 펴고 가슴 더 펴보세요. 셋, 둘, 하나. 그 상태 단단하게 접으세요. 뒤로. 무릎을 간신히 가슴으로 끌어옵니다. 그죠? 앞으로 돌진. 손 발 옆에 뒷다리 조금 더 여유 있게 늘려주세요. 앞뒤 늘림, 앞뒤 늘림, 앞뒤 늘림. 단단함, 뒷다리 힘 단단하게 주세요. 간신히 무릎을 끌어내려놨죠. 그 골반 앞뒤 늘림, 기반으로 상체 끌려옵니다. 드는 게 아니라 하체 힘으로 밀어 올리는 거예요. 가슴 열어주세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다시 제자리입니다. 손 발려 들숨. 내쉬 몸통을 약간 뒤로 앞에 무릎이 펴질 정도까지만 허리 펴고 다리 피세요. 발끝 포인트. 숨 쉬어보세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다시 한번 무릎 선 상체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단단함. 그 뒷다리 힘 꽉 주고 앞에 발도 힘 들어가셔서요. 뒷다리 스트레칭 한번 할까요? 몸을 가볍게 붕 띄우는 느낌. 하체 단단함. 그 기반을 삭붕 몸을 가볍게 들으셔서 허벅지 여기다 기대면 안 돼요. 뒷다리 힘 아주 강합니다. 셋, 둘, 하나. 단단함. 들숨 몸통 다시 한번 붕 일으키세요. 가슴을 쫙 필까요? 난 여유가 있다 하면 가슴 열어 약간 천장 봐도 돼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손을 발 옆에 놓겠습니다. 숨 쉬기를. 여러분의 뒷발, 앞발 단단함, 앞발 뒤로 건너가서 다시 강화의 자세 하세요. 척추를 촥촥촥 겨드랑이 안, 팔뚝 안, 여러분의 가슴 안, 사타구니 안까지 쭉쭉 늘리는 느낌 하세요. 셋, 등판 피고 가슴 피세요. 둘, 하나, 들숨. 다시 뒤꿈치 살며시 들었죠. 왼다리 길게 사선 스트레칭, 손끝부터 발끝까지 그대로 늘려준다. 집중하세요. 셋, 둘, 하나. 단단하게 접으셔야 돼요. 오른다리를. 그리고 끌어옵니다. 가슴으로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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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였어요. 통째로 앞으로 돌진. 손 오른손 옆에 바짝. 뒷다리 더 보내시고요. 앞뒤로 더 늘리고 늘려서 간신히 무릎을 끌어내렸어요. 하체가 바닥에 꽉꽉 눌러진 느낌 들으셔야 됩니다. 그 기반으로 허리 가슴 더 들어 더 들어 더 들어 끌어올리는 거지 드는 거 아닙니다. 가슴 피고 등 피세요. 숨 쉬기. 셋, 둘, 하나. 이제는 손을 발 옆에 들숨 내쉬 몸을 뒤로 보냅니다. 앞에 다리가 펴질 정도까지 배 홀쭉하게 하세요. 척추 펴고 등 피세요. 더 끌어당겨 뒷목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앞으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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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러분 뒷다리 스트레칭 힘 꽉 주세요. 불안하시면 안 돼요. 뒷다리 힘 더 주고 앞다리 앞발 힘 꽉 주세요. 사뿐 기반으로 손을 허벅지 살며시 대는 게 누르는 거 아니에요. 어깨 피세요. 셋, 뒷다리 힘 더 준다. 둘, 하나. 가볍게 들숨. 팔을 위로 붕 끌어올려. 정면 볼 수 있고 나 열과에서 가슴 더 붕붕 떠서 천장 보세요. 셋, 뒷다리 힘 아주 많이 들어갑니다. 하나. 그대로 손을 발 옆에 호흡하세요. 숨 쉬기를. 뒷발 단단한 앞발 뒤로 건너가 다시 한번 강한 자세. 척추선 전체를 쭉쭉쭉 뒤로 잡아 늘리세요. 발바닥 끝까지 눌러줄 수 있을 정도. 가슴 피고 등 핀다. 겨드랑이가 바닥과 마주보죠. 숨 쉬어요. 내쉴수록 복부 수축. 호흡 길게 하세요. 들숨에 뒤꿈치 살며시 들어보고요. 무릎 살짝. 발등을 바닥, 엉덩이 낮추고 이마 숨 쉬세요. 발 편안함 그대로 들숨이다. 내쉬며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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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끝까지요. 허리 일으켜 세우십니다. 호흡하세요. 숨 네, 지금 하신 이 동작은요, 상당히 하체의 에너지를 많이 쓰게 하는 동작이에요. 사실 우리가 음, 많이 근력이 떨어지거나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하체가 대단히 불안정하고 에너지가 떨어지는 분들입니다. 여러분의 하체가 마치 뿌리가 된 것처럼 여러분 몸 상체 쪽으로 에너지를 많이 상승시켜주는 프로그램이니까 너무 기운이 다운되거나 좀 무기력해 있을 때 한 번씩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